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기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냥 왔다가 가져가는 성도 하나도 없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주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랍니다. 삭개오처럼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사랑을 나눠요. 내 맘에 기쁨이 넘치게 사랑을 심어요.
이 채찍이 한번 맞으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그러한 채찍이었습니다.
십자가를 등에 지고 병정들의
우리 안에 사랑을, 우리 눈에 사랑을 이 나라 휩쓸도록 채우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임하소서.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악한 마음 가운데 임하소서. 바울이 나아가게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우리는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우리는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이끄소서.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주의 영으로 충만해야 내 속에 완전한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교제를 나누면서 알게 됐는데 어, 제 자신이 문제였던
모은다면 모았지만 그런데 모여지진 않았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